창세기 11장. 그때에 온 땅의 언어가 하나였고 쓰는 낱말들도 같았다. 사람들이 동쪽으로 가다가 시날 땅에서 평야를 발견하고 그곳에 살기 시작했다. 그들이 서로 말했다. 자, 우리가 벽돌을 만들어 불로 굽자. 그래서 그들은 돌 대신 벽돌을 사용했고 역청을 모르타르로 사용했다. 그들이 또 말했다. 자, 우리를 위해 도시를 세우고 꼭대기가 하늘에 닿는 탑을 세워 우리의 이름을 떨치자. 그리하여 우리가 온 땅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그러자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아들들이 세운 도시와 탑을 보려고 내려가셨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보아라, 그들이 한 백성이고 언어가 하나이므로 이런 일을 시작했구나. 이제는 그들이 하려고만 하면 무엇이든 못할 일이 없겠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혼란시켜 그들이 서로의 언어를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그리하여 여호와께서 그들을 거기서부터 온 땅으로 흩으시자 그들이 마침내 도시를 세우는 일을 그만두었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고 했는데 거기서 여호와께서 온 땅의 언어를 혼란시키셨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거기서부터 온 땅으로 흩으셨다. 이것은 셈의 역사이다. 셈은 100세에 곧 홍수가 난 지 2년 후에 아르박삿을 낳았다. 아르박삿을 낳은 후에 셈은 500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아르박삿은 35세에 셀라를 낳았다. 셀라를 낳은 후에 아르박삿은 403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셀라는 30세에 에벨을 낳았다. 에벨을 낳은 후에 셀라는 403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다. 벨렉을 낳은 후에 에벨은 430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벨렉은 30세에 르우를 낳았다. 르우를 낳은 후에 벨렉은 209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르우는 32세에 스룩을 낳았다. 스룩을 낳은 후에 르우는 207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스룩은 30세에 나홀을 낳았다. 나홀을 낳은 후에 스룩은 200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나홀은 29세에 데라를 낳았다. 데라를 낳은 후에 나홀은 119년을 더 살면서 아들, 딸들을 낳았다.
데라는 70년을 산 후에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 이것은 데라의 역사이다. 데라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다. 하란은 롯을 낳았다. 하란은 아버지 데라가 아직 살아있을 때에 자기가 태어난 땅 칼데아 사람의 우르에서 죽었다. 아브람과 나홀이 아내를 얻었는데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사래였으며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였으니 하란의 딸이었다. 하란은 밀가와 이스가의 아버지였다. 그런데 사래는 임신하지 못해서 자식이 없었다. 데라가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 손자 롯과 아브람의 아내인 며느리 사래를 데리고 갔는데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칼데아 사람들의 우르에서 그와 함께 떠났다. 얼마 후에 그들은 하란에 이르러 그곳에서 살기 시작했다. 데라는 205년을 살고 하란에서 죽었다. 12장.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땅과 친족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축복하며 너의 이름을 크게 하겠다. 너는 축복이 될 것이다. 나는 너를 축복하는 자들을 축복하고 너에게 악담하는 자를 저주할 것이다. 땅의 모든 가족이 반드시 너를 통해 축복을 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아브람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길을 떠났으며 롯도 그와 함께 갔다. 아브람은 하란을 떠날 때 75세였다. 아브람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그들이 모은 모든 재산과 그들이 하란에서 얻은 사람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떠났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이르자 아브람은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의 큰 나무들 근처까지 갔다. 그때 가나안 사람들이 그 땅에 있었다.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말씀하셨다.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그래서 그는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를 위해 그곳에 제단을 쌓았다. 후에 그곳에서 베델 동쪽의 산간지방으로 옮겨서 천막을 쳤는데 서쪽에는 베델이 있었고 동쪽에는 아이가 있었다. 그는 그곳에 여호와를 위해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 그 후 아브람이 진을 거두고 차츰차츰 진을 옮겨 네게브 쪽으로 갔다.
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들자 아브람은 이집트로 내려가 거기서 한동안 거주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했기 때문이다. 그는 이집트로 들어가기 전에 아내 사래에게 말했다. 보시오, 나는 당신이 매우 아름다운 여자임을 알고 있어. 틀림없이 이집트인들은 당신을 보고 이 여자는 그의 아내다 라고 말할 것이오. 그들은 나를 죽이고 당신은 살려둘 것이오. 그러니 부디 당신은 나의 누이라고 말하시오. 그래야 당신 덕분에 내가 무사하고 목숨을 잃지 않게 될 것이오. 아브람이 이집트로 들어갔을 때 이집트인들이 보니 그 여자가 매우 아름다웠다. 파라오의 방백들도 사래를 보고 파라오에게 그 여자를 칭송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그 여자가 파라오의 집으로 불려갔다. 파라오는 사래 때문에 아브람을 잘 대해 주었으며 아브람은 양과 소와 순나귀와 암나귀와 하인과 하녀와 낙타를 얻게 되었다. 그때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 때문에 파라오와 그의 집안을 큰 재앙으로 치셨다. 그러자 파라오가 아브람을 불러 말했다. 당신은 어째서 내게 이런 일을 했소? 그 여자가 당신의 아내라고 왜 나에게 말하지 않았소? 어째서 그 여자는 내 누이다 라고 말해서 내가 그 여자를 아내로 삼을 뻔하게 했소. 여기 당신의 아내가 있으니 데리고 가시오. 파라오가 아브람에 관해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리자 그들은 그가 아내와 함께 자기의 모든 소유를 가지고 떠나도록 보내주었다.